6월에 2번 ATP가 ADP 사이의 전환을 나타낸 것이다. 그러면 지금 왼쪽의 그림은 얘는 아데닌 리보스 디인산, 즉 ADP, 거기에 무기인산이 결합하면 아데닌 리보스 트리인산 ATP가 되는 과정, 그리고 반대는 ADP의 무기인산이 떨어질 때 고에너지 인산 결합이 끊어지고 그럴 때 발생한 열에 의해서 생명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사용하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여기를 봅시다. 기역은 ADP가 아니라 D인산, 그 다음 미토콘드리아에서 과정 1이 일어난다. 미토콘드리아에서는 세포 호흡 결과 ATP가 합성되죠. 그걸 우리가 세포 호흡의 의라고도 하고, 그래서 니은 미토콘드리아에서 과정 1이 일어나고요. 과정 2에서 인산결합이 끊어진다고 했는데 이 결합을 우리가 고에너지 인산결합이라고 해. 그래서 인산결합이 끊어지면서 이때 저장되었던 에너지가 생명활동에 사용되는 에너지가 되는 거고, 그래서 디귿도 맞고, 그래서 정답은 4번.